안녕하세요. 시그널 배수은입니다. 자, 어제 저기 청도에 위치한 작은 소류지인데 어제 제가 하루 답사차 한번 낚시를 해보았습니다. 이곳도 배스가 유입된 지 한 3, 4년 정도 된 곳인데 벌써 붕어 씨알이 이제 잔 씨알들은 없고 월척급 이상 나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어제도 이 시간에 늦게 도착해서 부랴부랴 자대도 안 피고 그냥 밑에 조그만한 발판 하나 펴고 낚시를 했는데 그렇게 좀 어설프게 낚시를 해서 그런지 붕어들이 입질을 총 6번 받았습니다. 전부 다 월척 이상급이었는데 뭐 제가 또 줄을 하나 테스트 한다고 좀 약한 줄을 메고 왔더니 원줄 한번 터지고 그 다음에 바늘 한번 빠지고 총 4마리를 낚았습니다. 오늘도 늦게 왔는데 여기서 오늘 하룻밤 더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딱 반틈만 입질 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만큼도 안 바랍니다. 딱 반틈만 입질 왔으면 오늘 만족할 것 같습니다. 늦게 와서 마음이 상당히 급합니다. 케미도 꺾어야 되고 미끼도 달아야 되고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에 펴놓고 간 낚싯대에서 이 청태하고 삭은 저 마름, 그런 것들이 다시 구조가 조금 바뀐 것 같습니다. 이제 낮에 바람이 약간 불면서 제가 아침에 낚시했던 지형 지물이랑은 조금 더 틀려진 것 같습니다. 어제 진짜 뭐 월척 넘는 사이즈로 4마리 낚았지만은 사실은 그것보다 마지막에 그런 놓친 붕어가 한 수 있었는데 바늘 빠졌는데 그게 제일 컸던 걸로 기억납니다. 확실히 낚시꾼은 놓친 고기가 큰가 봅니다. 왔다! 왔어, 왔어. 자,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정면이 아니고 60대, 좌측의 60대에서 예신과 동시에 본신으로 이어지는 입질. 최고 좋은 붕어 한 수 나왔습니다. 33cm 잘생긴 붕어 한 수 나왔습니다. 멋지다.
자, 두 번째 붕어 나왔습니다. 이것도 체고가 좋은 31.5cm네요. 입질이 정말 약하게 들어왔습니다. 몇 번 깜빡깜빡거리는 예신이 들어오는데 챔질 안 하고 놔뒀다가 한두 마디 깜빡거릴 때 챔질을 하니까 정흡이 돼가지고 나왔습니다. 찌를 쭉 올리는 게 아니고 깜짝깜짝거리는 입질에 챔질을 했는데 이런 붕어 나옵니다. 이야, 체고 장난이 아닙니다. 왔다. 와, 이거 씨알 좀 되나? 힘 좀 쓴데. 세 번째 붕어 나왔습니다. 와, 체고 장난 아니죠. 우측 5.6칸대인데 찌를 뭐 서슴없이 밀어 올려버리네요. 방금 전에 약한 입질에 3, 2칸에 한 마리 났고 그 다음에 한 10분 정도 지났는데 5.6칸대에서 바로 막 본신으로 이어집니다. 와, 멋지다. 체고가 장난이 아닙니다. 체고가 장난이 아니야. 정흡. 네, 위에 정흡했습니다. 정흡. 제가 좀 언덕에 앉아 있어서 내려가서 챔질을 할 동안 여유를 충분히 주네요. 멋지다. 야, 고기 계속 건든데. 아, 입질이 좀 약하네. 시원하게 안 울린다. 2번. 두 마디 싹 들다 놔. 지금 고기가 있어. 지금 있긴 있는데 시원하게 먹질 않네.
왜 오면 물이 뭐 2층 가면 되나? 2층 2층.
오이, 뭐야.
다 올리는데.
그니까.
내일 낮부터 온다는 비가 또 밤에 추적추적 오는구나. 어제 입질 시간대는 벌써 지났는데 차가운 비는 아니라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베스트 아침에 해가 반짝 뜨면은 또 아침 늦게까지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곳인데 이렇게 또 비가 또 내리고 있습니다. 아쉬움이 많이 남는 또 오늘 하루 낚시네요. 어저께와 영 다른 조황. 이곳에 그치지 않고 저는 오늘 밤 좀 한 번 더 해볼까 싶습니다. 낮에 좀 쉬었다가 아니면은 내일 아침에 일찍 와서 다시 이대로 대편성을 해서 한 번 더 해볼까 싶습니다. 생각했던 만큼 조황이 따라주지 않아서 조금 섭섭하네요, 붕어들한테. 어제 낚은 붕어 방생하고 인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제 낚은 붕어들은 잘 있냐 모르겠다. 자, 잘생긴 붕어들 몇 마리냐. 자, 일렬로. 야, 이래 잘생긴 붕어가 오늘은 한 마리도 안 나오냐. 정말 최고 좋고 채색도 좋은 붕어인데 한 마리도 안 나오네요. 이 보십시오. 좀 지르름이가 조금 상했는데 낚을 때는 정말 깨끗했던 붕어인데.
어제 잡은 거 맞아요?
<laughs> 자, 살려주고 철수하도록, 철수가 아니지, 살려주고 내일 낚시를 기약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잘 가네. 자.